비건 성분은 그 자체로도 뛰어난 효능을 지니지만 사회의 트렌드와 발효의 지속 가능성을 살려 완벽한 해법이 될 수 있도록 GNS에서는 백 퍼센트 비건 발효 신성분을 개발하여 이천이십 년부터 라이브러리로 구축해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엔에스가 개발한 비건 발효란 무엇일까요? 비건 원재료에 식물 유래 균주를 더해 최적화된 배양 과정을 거쳐 완성된 성분이 비건 발효물입니다. 비건 발효에서 핵심은 식물 유래 균주를 확보하는 것으로 균주 개발 프로세스에는 식물에서 피부에 유익한 균주를 분리한 후 판별과 동정을 거쳐 보관하는 전과정이 포함됩니다. 비건 인증을 받은 식물 원료를 발효했다면 비건 발효 화장품이라 할 수 있을까요? 답은 발효에 사용된 균주의 유래를 확인해야 합니다. 동물 유래, 인체 유래, 식물 유래 균주 중 어떤 것을 사용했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대부분은 동물 유래 균주가 사용되어 왔고 식물 유래 균주가 있지만 주로 김치와 된장에서 유래한 것으로 화장품 원료화하기에는 매력적이지 못합니다. 이런 점에 착안하여 지엔에스에서는 백 퍼센트 비건 발효를 위해 전체 공정에서 동물성을 제로화하였습니다. 균주 양분 역할을 하는 배지를 식물 배지로 독자 개발해 균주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비건 환경을 조성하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안전한 원물이 식물 배지를 만나 식물 유래 균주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공정에 필요한 모든 기술을 확보한 지엔에스는 현재까지 이십삼 종 백 퍼센트 식물 유래 균주를 균주은행에 보관 중이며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대표 균주에는 흰 카네이션 유래 균주 락토바실러스 펜토수스를 포함한 삼 종, 배꽃과 살구꽃에서 유래한 균주 에스퍼길루스 오리제를 포함한 사 종, 포도와 산수유 유래 균주 사카로미세스 세레비제를 포함한 삼 종 이외에도 다수입니다. 피부에 유익한 박테리아 균주 십이 종, 유카리오타 균주 십일 종에는 각각 평균 십억과 일억 마리 생균수 배양이 가능하고 이는 초저온 영하 팔십 도에 보관 중입니다. 식물 배지의 생산, 원재료와 균주와의 배합도 중요하지만 지엔에스의 신성분, 식물 유래 균주 탄생 과정에서 꼭 필요한 핵심 기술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수없이 많은 균주 중 단 하나의 균주를 분리하고 동정하는 단계입니다. 다양한 원물로부터 균주 개발의 가능성은 무한하며 향후 차세대 성분의 중심이자 진정한 지속 가능한 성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한 비건 발효 성분은 어떠한 이점이 있을까요? 비건 발효 성분은 발효 대사 과정에서 큰 분자를 분해하여 생체 이용률이 더 높고 효과적인 장점이 있으며 발효를 통해 더 강력한 침투력을 지닌 성분을 얻을 수 있습니다. 피부에는 어떠한 효능이 있을까요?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대사산물인 아미노산의 일종인 가바와 비배당체, 유기산 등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피부 전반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첫 번째 소이 밀리움에 사용된 균주는 사과에서 분리한 식물 유래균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럼입니다. 두유를 락토바실러스로 발효하여 대사산물인 젖산을 생산합니다. 논문 결과 플란타럼으로 두유를 발효한 경우 높은 젖산 생성량을 보였고 생성된 lactic acid는 염증 인자를 억제해 항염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라이펌입니다. 라이펌은 버려지는 쌀뜨물을 액체 발효한 쌀 발효 여과물입니다. 성분은 포도에서 분리한 식물 유래균 사카로미세스 세레비제이, 쌀 전분 입자가 미세하게 발효한 비건 발효균으로 그 효능은 항산화 항주름 효과 실험에서 뛰어난 효능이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흰색을 띠는 다섯 가지 원료를 발효하여 만든 스노우 화이트 내추럴 에스더블유로 특허 보유 제품입니다. 콩쌀 인삼은 사과 유래균주로 발효하였고 율무와 감자는 포도 유래균주로 발효한 제품으로 전기 용량을 이용한 수분 함량 측정에서 보습 효과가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원료 이 퍼센트를 처리하였을 때 멜라닌 생성을 십사 퍼센트 저해시키는 미백 효능을 나타냈습니다. 식물성 배지 생산과 특정 곡물의 균주 개발, 비건 발효에 관심이 있으시면 GNS에 문의해주세요.